이번 영상에서는요, had her 또는 had him이 나란히 오는 경우 어떻게 연음해서 발음해야 하는지 같이 배우고 마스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had라는 발음은요, 에가 들어있는데요. 입을 위아래로 크게 벌려서 올라갔다 내려오게 에라고 합니다. 그래서 had, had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her 하고 him. 요 전 영상에서도 똑같은 강형과 약형을 설명드렸는데요. 다시 한번 짧게 볼게요. 네, her 하고 강하게 하는 강형 발음이 있고요. 강조할 때 또는 천천히 발음할 때. 그리고 약형은요, 대화 속에서 좀 빠르게 편하게 발음하는 소리죠. 약하게 her 또는 er 합니다. 그리고 him은요, him. 강형 그리고 약형은 흐 소리를 뺀 소리 m이라고 발음을 합니다. Had도 보시면 had 라고 강형이 있죠. 이것도 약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보시면 had 그리고 그냥 ad 라는 소리가 있습니다. 네, 강하게 강조할 때는 had라고 해주시면 되고요. 약하게 had 또는 ad라고 흐 소리가 들어가지 않게 발음을 원어민들은 해요. 원어민들이 이 흐 소리를 빼고 발음하는 경우가 왜 그러냐면요. 한글에도 보시면 수학 이렇게 학하고 흐 하는 발음 소리를 넣어서 발음을 해야 되지만 대화 속에서 저희들이 그냥 이야기할 때는 수학, 예, 수학, 수학보다는 수학으로 발음하는 것처럼요. 똑같은 원리예요. 흐 소리 나지 않는 건 문장에서 또 연습해 볼 거고요. had하고 her하고 연결을 해야 하는데 여기에서 had 할 때 d라는 소리가요. 뒤에 오는 her에서 이 흐 소리를 빼면 er 하는 모음 소리예요. D가 앞뒤 모음 소리가 오는 경우 부드러운 soft D 발음으로 해서 d, d, d. 예, 여기 치경 위치에 대시고 d, d 라고 발음을 부드럽게 합니다. 그래서 had her이 아니고요. had her, had her이 아니고요. had her, had her. 이렇게 리을 발음으로 부드럽게 가운데를 D를 부드럽게 해주셔서 연음을 하는 거예요. Had her 또는 had her 또는 utter. 그러면 문장 속에서도 연습해 볼게요. 먼저 had her 들어있는 문장입니다. 그녀는 머리를 잘랐다 라는 문장이에요. She had her hair cut. 여기에서 그대로 발음을 이렇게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는 had의 약형 첫 번째 had, had라고 발음하고요. 그 다음에 h 없어진 er, er 이라고 해서 flap D 발음으로 하셔서요. had her, 네, had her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죠. 해볼게요. had her, had her. 네, 힘 빼시고요. Had her 이렇게 발음하는 강형 아니고요. 그죠? Had her 이렇게 합니다. She had her hair cut. 같이 해볼게요. She had her hair cut.
한 번 더요. She had her hair cut. 네, 빨리도 해볼게요. She had her hair cut. She had her hair cut. 예, her 이렇게 발음해 주시고요. 다음에 더 이제 약하게 빨리 지나가는 발음으로는요. Had에서도 흐가 없어진 had도 아니고요. 그냥 ad, ad, ad만 들어있는 발음이에요. 그런데 연음할 때는 또 flap D로 하셔서 utter, utter 이라고 합니다. Utter. She had her haircut. She had her haircut. 이렇게 되겠죠? 천천히 해볼게요. She had her haircut. She had her haircut. 네, 빨리요. She had her haircut. She had her haircut. 네, 이런 의미로 네, 이렇게 발음합니다. 두 번째 예문은요. Had him 들어있습니다. 난 그를 십 년 동안 데리고 있었다. 어, 애완동물 같은 경우에요. 뭐 십 년 동안 키워왔다 이런 표현으로도 이렇게 쓸 수 있는 문장입니다. I've had him for ten years. 이렇게 되겠죠? 네, 첫 번째 약형 had의 약형 had라고 발음 had 해주시고 그 다음에 흐소리 없는 임이에요. D 연음할 땐 flap D로 발음하니까 had him, had him 이렇게 되겠죠? I've had him for ten years. 천천히 같이 해보겠습니다. I've had him for ten years. 한 번 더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조금 빨리 해볼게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I've had him for ten years. I've had him for ten years. 네, 그리고 더 약하게 ad 하고 im만 연결하겠죠? Ad him, ad him 이라고 약하게 발음하셔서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라고 합니다. 천천히 해볼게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한 번 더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네, 빨리도 해볼게요. I've had him for ten years. I've had him for ten years. 네, 이렇게 발음할 수 있겠습니다. 네, 여기까지입니다. Practice makes perfect입니다. 연습하시고요. 댓글 감사드립니다. 올리브만큼 영어 할 수 있을 때까지 함께 파이팅 하세요. Thank you for watching. Have a great day.